자, 이제는 surface 작업자까지 끝났기 때문에 자, 이제 유광으로 한번 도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광 블랙을 사용할 거고요. 이제 도색하는 데는 이제 키 포인트는 아주 촉촉하게 뿌려 주셔야 되는 게 아주 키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안쪽부터 칠해 주시는 게 상황을 보면서 칠할 수 있기 때문에 추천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네, 안쪽부터 칠해 주시면은 안쪽부터 칠하면서 이제 한번 이제 촉촉하게 칠하는 것을 연습해 주시고요. 이제 전에 말했던 A4 용지에다가 연습하는 것도 강력 추천해 드리는 방법입니다. A4 용지에다가 연습하셔서 이제 도색을 하시면은 가장 좋고요. 그리고 항상 작업대 옆에는 작업등을 켜셔서 이제 반짝이는 거를 통해 빛을 사용해서 얼마큼 뿌려졌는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한번 이제 초벌로 쓱 한번 도색을 해 주시고요. 트리거를 당길 때랑 놓으실 때 천천히 해주셔야 굵은 방울이 튀지 않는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굵은 방울이 너무 많이 튀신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안쪽에 크라운을 확인해 보세요. 100% 도료가 쌓여 있기 때문에 굵은 방울이 많이 튀게 되어 있습니다. 면봉을 사용해서 크라운 안쪽을 살짝 응급처치예요. 원래는 신너로 싹 닦아내야 좋은데 응급처치로 살짝 닦아주시고요. 촉촉하게 뿌려주시면은 네, 유광 도색이 잘 되었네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광 도색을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여기 카메라에 지금 잘 안 잡히는데 작은 몰드 있잖아요. 요런 몰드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촉촉하게 뿌려주시면은 도색이 잘 안 됩니다. 제 그 나쁜 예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촉촉하게 적셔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글자 쪽에는 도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자가 있는 이런 작은 몰드가 있는 새끼손톱보다 훨씬 작은 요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초벌 작업을 살짝 해주시고요. 깜빡하고 하나를 안 알려드렸다고요. 초벌 작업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촉촉하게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글자물들을 이제 촉촉하게 도색을 했는데 도색이 잘 안됐다 하실 때는 이제 요거를 바로 수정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건조가 다 되면 아까 이제 말씀드린 것 같이 살짝 살짝 뿌려주시면 됩니다. 살짝 이런 식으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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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서 보완을 해주시면은, 네, 두 번에 걸쳐서 뿌려주시면은 완벽하게 도색이 완료됩니다. 참 쉽죠? 자, 이런 걸 알려줘야지. 응? 이런 식으로 유광 도색을 해주시면 되고요. 유광 도색은 오히려 이제 에어브러쉬를 할 때 가장 이제 편하기 때문에 도료가 뭐 흘러내리는 것도 아니고, 네, 이렇게 적당히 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